이 폼 8633이라는 폼이 세금보고 작성자들이 국세청에 온라인 file을 할 때 국세청부터 번호를 부여받아야 돼요. EFIN이라는 번호를 전산보고 ID 번호인데요. 그거 신청서인데요. 신청서 뒷페이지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그 신청서를 제출하는지 attorney, CPA, enrolled agent들이 이걸 신청할 때 여기 체크하게 되면 별다른 수속 없이 EFIN은 번호가 발급이 되죠. 다른 분들이 이제 fingerprint 받아야 되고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이렇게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attorney랑 CPA, EA는 바로 번호가 발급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것은 이제 우리 세무사들이 자원봉사하면서 바이타라에서 자원봉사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미국에서 그 자원봉사하면서 세무사들이 서로 카톡을 나누는 내용이에요. 이 세무사들이 자기가 배웠던 날리지를 사회에 환원하는 목적상으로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봉사활동들을 많이 하는데 그 할 때 보니까 volunteer with the professional designation 있으면, 즉 attorney나 EA나 CPA가 있으면은 좋은 옵션이다. volunteer하기가 쉽다는 얘기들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을 제가 캡처를 했습니다. 이렇게 자원봉사할 수도 있고요. 자원봉사할 때 좋은 포지션 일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내용은 이제 제가 세법 관련 책을 보다가 저자가 부록에 좋은 회계사를 찾는 방법을 recommendation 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어가지고 캡처를 한 건데요. 네. 보니까 어떤 designation, 어떤 자격이 있는지 보라고 그랬죠. 그래서 look for enrolled agent 바로 안에 people pass IRS special exam에 합격한 사람. 먼저 EA를 먼저 첫 번째 들었죠. 그리고 CPA, 전직 국세청 직원, attorney, 최소한 이런 자격이 있어야 좋은 회계사라는 거죠. 좋은 회계사의 범주 안에 들어가는 거죠. 세무사들이 저한테 시험 붙고 개업하면서 누구누구 회계사무실이라고 간판 달아도 되냐고 물어봐요. 제 답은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회계사, 물론 공인회계사는 말을 쓰면 안 되겠지만 회계사는 광범위한 이야기입니다. 모든 회계 업무, 즉 bookkeeping 같은 회계 업무를 하면 다 회계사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야기처럼 EA나 CPA나 attorney 전부 다 좋은 회계사의 범주 안에 들어가죠. 회계사무실이라고 써도 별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 볼게요.
네, EA와 CPA 차이. 언더에서 accounting을 좀 공부를 하죠. Accounting 공부하고 나서 대학원 가면 이제 taxation하고 accounting의 전공이 달라지죠. 큰 회계법인 가도 taxation department 따로 있고 accounting department 따로 있어요. 그래서 taxation 쪽에 공부했던 사람도 EA 시험 봐서 세법 전문가로 세금보고라든가 세무 전략이라든가 tax planning이라든가 그런 쪽에 일을 하게 되고, 이제 accounting 쪽에 일했던 분들은, 회계학 전공하신 분들은 CPA 시험 봐가지고 재무감사 쪽 일을 하죠. 그래서 이 CPA하고 EA 차이점을 정확하게 구분하려면은 미국 백인들을 생각하시는데, 미국 백인들이 CPA 시험 붙어서 동네에서 세금 보고하는 일 안 하잖아요. 큰 기업에 가서 회계 분석하고 재무 분석하고 뭐 기업 컨설팅하고 하는 일을 하죠. 다시 말해서 예를 들어서 A라는 회사하고 B라는 회사 합병하려고 하는데 B라는 회사의 재무 건실성이 어떻게 되는지 재무제표, paper로 되어 있는 재무제표만 가지고는 파악할 수 없잖아요. 그게 맞게 작성됐는지 그런 것도 분석해보고 과연 이 회사의 asset이나 liability나 equity가 어떻게 돼 있는지 그런 걸 분석해서 재무 컨설팅 같은 거 하는 그런 일을 CPA가 하는 거죠. 근데 이제 한인타운에서는 그런 일을 했지만은 큰 회사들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 CPA들이 세금 보고를 하다 보니까 CPA가 세금 보고하는 사람 다 오해를 하는 것 뿐이지, CPA는 원래 아까 말했던 그 회계 업무, 재무 업무를 하는 일이고요. 예, 세무사가 세무 업무를 하는 일이 하는 사람들입니다. 전문성이 다른 거죠. 미국의 회계법인 가도 이렇게 tax department가 따로 있고 accounting department가 따로 있다. 그래서 어떤 분들 이제 US Tax Court에서 보는 시험, 2년에 한 번 보는 시험 봐가지고 US Tax Court에 변리 대리를 하는 사람으로서 활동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내용은 이제 이쪽은 회계 업무하신 분들의 연봉 수준이고 이것은 세법 전문가들의 연봉 수준이죠. 모든 사람이 다 회계학 백그라운드 돼 있으니까 특별하게 세법에 특화돼 있으면 좀 pay가 좀 세다 그런 얘기죠. 세무사 업무는 일반 CPA 업무랑 동일합니다. 이렇게 장부 정리해주고 sales tax 보고해주고 또 employment tax 보고해주고 federal income tax 보고해주고, 이 employment tax라는 건 종업원 때 월급 중에서 세금 떼서 세금 떼고 보고하고 하는 거죠. 납부하고 보고하고 그런 일을 대행해주는 거고, 회사 설립해주고 세무감사 대행해주고 이런 일들을 세무사가 하는데 일반 CPA랑 업무는 거의 동일합니다. 한인타운에서는 CPA 업무고요.
한 가지 CPA 할 수 있는데 세무사가 할 수 없는 일이 있죠. 재무감사예요. 세무감사 말고요. 재무감사. 재무감사라는 게 기업에서 재무제표를 공시를 하죠. 특히 상장 기업인 경우. 그 재무제표를 보고 투자자들이 투자도 하고 채권자들이 돈도 빌려주고 하잖아요. 근데 그 재무제표가 회사에서 만들죠. 회사의 독립과에서. 회사의 독립과에서 만들 때 회사 맘대로 입맛에 맞게 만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외부 감사인의 감사 의견을 듣도록 되어 있다고요. 재무감사 의견을, 외부 감사인의 의견, 이 재무제표가 기업 회계 기준에 맞게 작성된지 안 되는지 그런 걸 의견 제시할 수 있는 권한이 CPA가 있는 거고 세무사한테는 없는 겁니다. 근데 사실 현실적으로 한인타운의 CPA들은 그런 재무감사하는 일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일부 CPA만 그렇게 하고 대부분의 CPA들은 다 세금 보고가 주 수입원입니다. 따라서 한인타운의 CPA들은 세무사 업무랑 거의 동일하다는 거죠. CPA가 원래 회계 업무하는 사람인데 세무 업무 해도 되니까 국세청에 등록해서 세무 업무 해도 되니까 세무를 해서 수입을 창출하고, 또 세무사는 원래 세무 업무인데 보조적으로 뭐 bookkeeping 장부 정리는 할 수 있으니까 회계 업무도 하고, 그래서 다 똑같은 일을 하고 서로 간에 하고 있는 겁니다. 현실적으로는. 이 사람도 MS Taxation, 대학원에서 taxation 전공하고 EA 라이선스 받아가지고 세법 전문가로 활동하죠. 미국에서는 이렇게 특이하게 이렇게 합니다. 대학원에서 taxation까지 전공하고 EA 라이선스 가지고 세법 전문가로 활동합니다. 이 친구도 시험 붙어가지고 미국 저한테 공부하고 나서 보니까 바이탁 프로그램 3년간 일하면서 세무사 시험 보려고 UCLA Extension 가서 공부했대요. 공부하다 보니까 너무 어려워가지고 제 수업에 들어와서 공부하고 2015년에 EA 합격해가지고 요즘 trust나 corporation 등 복합된 뭐 그런 것을 filing하는 일을 맡아서 많이 배우고 있다. 이렇게 저한테 카톡이 왔죠. 야, 이분도 보니까요. 안녕하세요. 미국 동부 회계 로펌에 취업한 줄이라고 합니다. 제가 회사 진급 문제로 CPA나 EA를 취득해야 되는데 동기들 EA를 먼저 하라 해서 EA 시험을 준비하게 되었고, 이렇게 회사 진급할 때 큰 미국 회계법인에서 진급할 때 라이선스가 필요하거든요. 회계 쪽 일하는 애들은 CPA 라이선스 받아야 되고, 세무 쪽 일하는 애들은 EA 라이선스 받아야 진급이 수월하거든요. 그런 때문에 공부하신 분, 이분뿐만 아니라 다른 분도 있었죠. 뭐 이번에 좋은 몇 년 전에 존 웨인 공원, 얼바인 쪽이죠. 그 부분에 미국의 Big Four branch들이 많이 있어요. 거기에 근무하는 직원이 나한테 공부와서 세무 공부를 했는데, 대학교에서 뭐 accounting 전공하고 대학원에서 taxation까지 전공하고 미국 그 firm에서 6년 이상 일을 했는데 아무 라이선스 없이 일을 하다가 이제 갑자기 진급 문제에 부딪히니까 매니저가 되기 위해서 EA 라이선스가 필요해가지고 저한테서 EA 공부해서 라이선스 받아갔습니다. 그렇게 진급에도 많이 도움이 되고요.
이분도 자, Big Four 회계법인 직원입니다. 미국에서 BS Finance 공부하고 audit하고 채권 부서 일을 하다가 올해 tax 쪽으로 옮겨왔다는 거죠. 새 부서에서 1년 이내에 EA 자격 취득을 요구해서 제 강의 듣게 됐다는 거고, 경쟁사 같은 부서에서도 동일한 자격 요구 요건으로, 즉 EA 자격 취득이 오면 job을 주겠다고 오퍼를 받았다는 얘기예요. EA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 미국 사회에서. 이 사람은 10월 중에 파트 1 합격해서 그 합격하고 11월 달 중에 파트 3, 2 합격해가지고 2달 반, 75일 만에 시험 끝냈다 합니다. 주중에는 출장 다니고 주말에는 교수님 수업 듣고 각 파트 강의 마칠 때마다 혼자 일주일간 강의 리뷰하고 시험 봤다고 합니다. 새로 옮긴 부서에서는 변호사 3명, 회계사 3명, EA 3명, 4명, 그리고 아직 자격 없는 주니어 3명이 함께 일을 한다고 했죠. 이렇게 미국 큰 firm에는 각 전문성이 다른 거죠. 누가 높고 누가 높이고 높고 낮고가 아니라, 자, 법률 쪽 일하는 사람 변호사, 회계학 전문가 회계사, 그리고 세무 전문가 세무사가 팀으로 일을 하는 겁니다. 각기 전문성이 다른 것뿐이지 뭐 CPA가 높고 세무사 낮고 그런 거 아닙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사람이 좋은 recommendation을 했어요. Big Four, 미국의 큰 4대 회계법인이죠. 그게 취업을 준비하는 accounting 전공 대학생, 유학생도 포함해서 이 세무사 시험은 국적에 상관없이 시험 볼 수 있으니까 2, 3학년 공학기 중 두세 달 공부해서 제 수업을 들어서 이 패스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Big Four 법인은 매해 신입의 90%는 재학 중 Big Four에서 인턴십 한 풀에서 뽑아만 뽑습니다. 인턴십에서 거의 90% 뽑아간대요, 신입을. 그래서 이 대학교 2, 3학년 때 resume 시험 붙어가지고 resume 쓰면은 인턴십 진입 계획을 높일 수 있다. 당연히 라이선스 없는 사람보다 라이선스 있는 사람을 뽑아가겠죠, 인턴십 뽑아갈 때. 그래서 좋은 방법 중에 하나죠. 사실 CPA 시험을 봐놓으면 좋겠지만 CPA 시험은 학부 전공해갖고는 CPA 시험 볼 자격 자체가 안 되거든요. 최소한 대학원 정도의 학점을 이수해야 시험 볼 자격이 생기거든요. 근데 세무사 시험은 그런 자격 요구들이 없거든요. 오직 자격 요구 조건은 18세 이상, 국적, 합격, 전공 전혀 상관이 없다고요. 그래서 대학교 때 이렇게 시험을 봐서, 세무사 시험을 봐서 resume에 넣어놓으면 굉장히 취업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이렇게 recommend 하는 것처럼 이 선배들이, 이 사람이 36살인가 그런데 그 선배들이 Big Four 일을 하면서 이렇게 recommend 해주면 그걸 따르면 참 좋은 노하우를 얻는 거죠. 이분 안병찬 CPA, CPA하고 EA가 정부에서 인정하는 전문인이라고 이렇게 한국일보 기사 내용을 캡처한 거고, 이분도 그 샌프란시스코 쪽의 지역 커뮤니티 사이트에 보니까 이렇게 CPA EA 자격증 소지자 뽑는다고 광고를 냈더라고요.
LA 한인록에 이렇게 CPA도 많고 세무사도 많고 EA도 많고 그렇죠. LA 한인록입니다. 자, 세무사들이고요. 달라스 세무사죠. 이 여자분 개업한 지 4년째예요. 크레딧 교정 일을 하시다가 세무사 돼가지고 요즘 매출액이 대기업 연봉이 한 3배 넘더라고요. 얼마인지는 제가 들었습니다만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안 되니까. 또 이진호 세무사, 이 지금도 공대에서 전자 쪽 일을 하시다가 일본 회사에서 일을 했대요. 그러다가 달라스에 계신 분인데 달라스 지역에 도요타 회사가 들어온다 해서 일본인들이 많이 유입될 것 같아서 이분이 일본에서 학교 다녔다고. 일본 클라이언트랑 Korean client 잡기 위해서 개업하신 분이고요. 이 두 분도 같이 공부했던 분인데 한 분은 이렇게 자기 사무실 개업하신 분이고 한 분은 자기 보험하면서 이렇게 연방세무사라고 하나 더 집어넣어서 저희가 좀 전문성 있는 전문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세무사 공부하신 분도 있고요. 사실 제 세무사 공부에 들어오신 분들이 세 가지 부류예요. 3분의 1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취업하기 위해서, 진급하기 위해서 직장 내 사용하려고, 어떤 분은 이제 이렇게 자기 사무실 차리기 위해서 3분의 1. 나머지 3분의 1은 자기 사업하는데 돈 받으려고 이렇게 데니스한처럼, 아니면 또 미국에 살면서 세법이 기본 상식이거든요. 꼭 이렇게 재무 쪽 일을 안 한다 하더라도 일반 장사한다 하더라도 세법을 알면 참 좋거든요. 그래서 미국 생활의 기본 상식을 얻기 위해서 세무사 공부하시는 분이 한 3분의 1은 되고요. 아까 직장 취업을 이야기하는데 꼭 직장 취업이 세무 쪽만 아닙니다. 회계 쪽, 일반 회사 회계 경리 파트에서 일하시는 분도 많아요. 저한테 세무사 공부하셔가지고. 이분도 달라스 세무사고, 달라스 이렇게 세무사들이 많죠. 한 분 빼놓고 저한테, 이 최훈정 씨 빼놓고는요, 저한테 배운 세무사였습니다. 제 달라스 지역이 최근 10년 사이에 많이 컸죠. 그래서 제가 강의 들어간 게 10년 넘거든요. 달라스에. 저한테 배워서 세무사 하신 분들이고, 이번에 어떤 분이 이 한인록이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 저한테 배운 지 3년째 됐는데 개업을 하고 있는데 한인록이 안 들어가 있어서 왜 어떤 일이냐 했더니, 이 사람은 주로 한국 사람들 상대를 안 하고 동남아 사람들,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이런 사람들 클라이언트 상대로 사무실을 하고 있더라고요. 뉴욕 세무사죠. 그리고 뉴저지 뉴욕 세무사, 이분도 노벨 회계법인 뉴욕 세무사입니다. 뉴욕 150가, 노던블바드 150가 정도 있죠. 이분이 최근에 배운 세무사 중에 가장 빨리 개업을 하신 분이죠. 가장 최근에 개업하신 분이라고. 필라델피아 송현회계법인 하시는 여자분인데요.
2017년, 즉 작년 2월 달에 공부를 시작하셔가지고 2월 달에 라이선스 받아서 10월 달에 개업하신 분인데 이렇게 필라델피아 아시마타운에 사무실 만들어 놓고요. 벌써 뭐 개업할 때 사진인데 이제 4개월 정도 됐죠. 4개월 됐는데 벌써 뭐 break-even point, 렌트비 다 나오고 소모품도 다 나오고 이제 생활비도 다 가져가고 있는 수준이라고 빨리 build up을 하시더라고요. 여자분인데도 굉장히 일을 잘하세요. 그래서 아는 사람이 많고 그러니까 뭐 빨리 build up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피닉스 가가지고 피닉스 쪽에 어떤 분들이 사업을 하나 하고 세무회계 쪽 일을 하시나 봤더니 주간지 뒤져봤더니요, 전체 세무사가 4명이고 CPA가 2명 있더라고요. 이 피닉스 지역에. 이런 식으로 그 조그만 지역에 지방에서 세무사들이 settle하기가 좋고요. 빨리 build up을 하시더라고요. 이분도 그렇고 이분도 세무사죠. 이분도 세무사고 또 이분도 세무사고 이분은 그냥 회계사예요. CPA가 아니고. 그래서 세무사들이 많이 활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리조나 피닉스 지역이죠. 제가 지금 한 두 달 전에 여기 다녀왔습니다. 일부러. 뉴저지 세무사들이죠. 뉴저지 세무사, 대부분 세무사죠. 뉴저지 세무사고요. 세장회계법인 지금 사무실이 굉장히 컸어요. 10년, 저한테 그런 지 10년 넘었는데 처음에 MBA 나와서 치과 경영을 하고 있었었죠. 그래서 세무사 사무실 개업해서 지금 직원이 뭐 대여섯 명 넘는다고 굉장히 커졌다고 어떤 분이 이 회사의 클라이언트인데 저한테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작년에 뉴저지 사무실 갔더니. 뉴욕의 세무사죠. 바구아 세무사랑 이분 나머지는 CPA들이고, 바구아 씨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작년에 세금 보고를 2,000건 넘게 했다고 해요. 저한테 여기 한 10원은 넘죠. 굉장히 크게 하신 분이고요. 뉴욕 라이프 하시다가 세무 쪽으로 돌려서 세무사가 된 분입니다. 이분도 CPA 겸 세무사 두 가지 다 하신 분도 계시고, 이분도 이제는 공인회계사의 CPA예요. 네, 저한테 세무사 배워서 시작해가지고 세무 CPA까지 돼가지고 직원이 한 20명 넘는 큰 회사를 운영하고 있죠. LA 다운타운 라디오 코리아 빌딩에 아마 사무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세무사들이고, 이분들이 같이 2007년에 공부해서 개업하신 분들이죠. 요즘은 다 따로 다 독립해서 하고 있는데요. 뉴욕 하신 분들이라면 뉴욕 노던블라드 154가 체이스 랭티 쪽에 사무실이 있고, 160가 정도의 아장 칼국수 바로 앞에 건물에 이영은 세무회계법인이라고 사무실 하신 분이고, 이분은 뭐 맨하탄으로 간 것 같고, 또 이 성문회계법인 이분이 바로 이분이고요. 이분 현재 60살 넘어서 저한테 배운 지 2007년에 배웠으니까 뭐 50살 넘어서 시작했죠. 사무실이고요.
그리고 세무 다른 아까 말했던 그 세무 세장회계법인 이건 뉴저지 리버티 텍스라 해서 이걸 운영하신 분도 계시죠. LA 쪽에 오렌지 카운티에 그 비치 블루바드하고 링컨 코너에 있는데요. 이분 이렇게 김성광 세무사님 세탁소 하시다가 세무사 돼서 이제 리버텍스 프랜차이즈 사가지고 이런 다 고객들은 멕시코 애들이죠. 일하는 사람들 멕시코 사람들 고용하고 멕시코 직원들 한 6, 7명 쓰더라고요. 네, 아까 말했던 달라스 김영 세무사 자기 빌딩에 이렇게 딱 이름 멋있게 세워가지고 만들어서 붙여가지고 활동하죠. 다른 분들도 세무사 됐다고 이렇게 잭슨 윗 운영하신 분도 계시고 또 타 지역에 리버텍스 운영하신 분도 계시고 음악 전공하신 성가대기 하셨던 분이에요. 네, 이분도 자기 사무실 개업했다고 이렇게 사진 명함 붙여서 가져오시고요.